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은 잠언 오 장 일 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 성경으로 보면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내 귀를 기울여서. 원문은 이렇습니다. 아, 나의 아들아, 나의 지혜에 주의를 집중하라. 나의 깨달음에 내 귀를 기울이라. 이 절입니다. 근신을 지키며 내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깊이 생각할 것이며 내 두 입술로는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자, 이 아버지가 음, 자기 아들에게 권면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 몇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게 되면 일 절에 보면은 집중이라는 말이 나와요. 집중, 집중력이죠. 그 다음에 이 절에 보게 되면은 깊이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깊이 생각하라. 집중력과 또 사고력. 이것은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요. 그 다음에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공부를 잘하는 요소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오랜 시간 책상에 앉아서 책을 붙들고 있으면 공부가 잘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공부 잘하는 사람들의 특성이 뭐냐면 집중력입니다. 집중력. 어떤 그 주제나 또 어떤 그 공부할 내용에 대해서 집중하는 겁니다. 그 집중을 할 때 그 머릿속에 많이 남게 되고 어, 그것이 자기 것이 됩니다. 우리 인생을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지혜에 우리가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그냥 참고로 듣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해야 돼요. 그 설교 시간에 목사님이 설교를 해요. 그럼 성도들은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버릴 수 있고 또 가슴으로만 받아요. 아, 오늘 목사님 말씀 참 감동적이었다. 오늘 목사님 말씀 아, 뭐 조금 별로였다. 이렇게 감성적으로만 반응을 해요. 그러지 마시고 그 말씀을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아, 그 말씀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었을까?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두 입술로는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이 표현이 참 재밌는 표현이에요. 우리의 입술에 지식을 지키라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그 표현력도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해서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사는 것, 이것이 지혜입니다. 자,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삶 속에 필요한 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봅니다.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우리 성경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낯선 여인의 두 입에서는 벌통처럼 꿀을 떨어뜨리며 그 입천장은 기름보다도 미끄럽도다. 우리 성경에는 음녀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아주 음탕한 여인 이렇게 생각하셨겠죠. 그러나 사실 원문에는 음탕하다 이런 뜻이 없고요. 낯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낯선 여인. 이 낯선 여인은 성경 전체의 교훈을 보게 되면 이 세상을 상징합니다. 이 세상. 하나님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하나님과는 동떨어진 이 세상을 표현할 때 이 낯선 여인 혹은 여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성된 입장에서는 이런 말씀 보면 조금 안 좋으실 겁니다. 그러나 뭐 문학적인 표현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이 여인을 세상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어, 세상은 마치 벌통처럼 꿀을 떨어뜨려요. 이 세상에는 천국보다 더 좋은 아, 그러한 유혹이 많아요. 아, 여러분이 아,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돈이 없어서 고생, 고생하고 이 사람한테 치이고 저 사람한테 치이고 사람한테 배반당하고 또 사람들한테 멸시받고 또 가진 것이 없이 살면 어디가 그리워요? 저 하늘나라가 그리워요. 얼른 가고 싶어요. 그런데 이제 생활에 여유가 생겨서 어, 그야말로 한 달 한 달 벌지 않아도 재물이 자꾸 쌓여져 가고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고 땀 흘려 노동하지 않아도 물질이 그냥 저절로 불어나면 마음이 어떻게 돼요? 이제 허해지기 시작해요. 그런 거 허한 것을 이제 채우기 시작하죠. 그래서 제일 먼저 손대는 게 뭐냐면 명품입니다. 명품. 명품을 찾아 헤매게 되고 또 명품을 가지고 좋은 액세서리와 좋은 옷과 또 자기 자신을 치장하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또 하지요. 그리고 또 뭘 합니까? 취미생활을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돈을 벌게 되면 취미생활 하는 것 가운데 제일 흔한 게 뭐냐? 골프를 시작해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여행을 다녀요. 국내 여행도 다니지만 이제 해외 여행도 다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이제 친교 모임에 나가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 사람들과 서로 어울리면서 정말 세상을 즐기는 거죠. 이 정도 단계가 되면 천국이 좋을까요? 세상이 좋을까요? 아, 세상도 살만해요. 세상도요, 비행기를 타도 우리같이 맨날 그 제일 돈 없는 사람들이 타는 그 칸에 타면 아이고 이 비행기 참 지긋지긋하다 그러지만 그 소위 말하는 일 등석을 타보세요. 이야, 별천지라고요. 침대보다도 안락한 의자에 앉아가지고 그 스튜어디스들이 제공해주는 가지각색 온 세상의 별미를 맛보며 또 이 세상의 가지각색의 와인을 맛보면서 여행을 즐긴다는 것. 그거 굉장히 신나는 일이라고요. 이렇게 세상은 가지면 가질수록 누릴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항상 벌통처럼 꿀을 뚝뚝뚝뚝뚝뚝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입천장은 기름보다도 미끄럽다고요. 여러분, 이 세상은 과연 즐길만 하고 또 세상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천국보다도 더 사모할 만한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속지 말라 이거예요. 이 지금 잠언은 누가 쓰는 거냐면 이 세상 그 모든 부귀영화를 다 누리고 있는 솔로몬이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것에 유념하면서 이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 절입니다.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원문은 이렇습니다. 그녀의 끝은 그 쓰디쓰기가 마치 쓴 쑥 같고 양날 가진 칼처럼 예리하도다. 아, 그래요. 이 세상은 즐길만 하고 돈 있으면 떵떵거리고 살 것 같은데 주변을 보게 되면 돈 때문에 불행한 사람들이 더 많지요? 세상에 일 년에 뭐 우리는 벌어봤자 많이 벌어도 뭐 몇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일 년에 뭐 몇백억씩 벌었다고 하고 또 어떤 연예인들은 무슨 씨에프에 어, 출연했더니 한 번 받는 돈이 뭐 몇십억에 되고 말이죠. 이런 걸 보면서 야, 저 사람들 얼마나 좋을까 부러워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 돈 많은 연예인도 결국은 그 인생에 몰려들고 있는 그 어려움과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목매달아 죽기도 하고요. 또 서양 같은 경우에는 마약에 빠져서 결국은 인생을 다 망치는 경우도 있고요. 물론 불행한 예만 제가 들어서 그렇지만 좌우지간 돈이 있다고 해서 이 세상이 주는 그 꿀처럼 달콤한 그러한 재미가 있다고 해서 그 인생이 잘 되는 게 아닙니다. 결국은 그 끝이 쓰디쓰기가 마치 쓴 쑥 같고 칼은 칼이로되 양날선 날카로운 칼처럼 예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꽉 잡으면 꽉 잡을수록 여러분 상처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속에 물질의 큰 복을 주거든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쓸까, 이걸 고민하셔야지. 이것으로 내가 인생을 꿀처럼 달콤하게, 맛있게, 기름처럼 미끄럽게, 번지르르하게, 폼나게 세상을 살아가야 되겠다. 요즘 말로 스타일리시하게, 엣지 있게 살아가야 되겠다. 이것만 여러분 관심을 가지면 결국 인생의 끝은 쓴맛을 보게 되고 양날 가진 검에 비어있는 것처럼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마십시오. 오 절입니다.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원문은 이렇습니다. 그녀의 두 발은 죽음으로 내려가며 스올을 향하여 그녀의 발걸음들을 재촉하는도다. 안 가지고 없는 우리 같은 사람은 이런 말씀 보면서 그럴지라도 끝은 쓰고 또 그 두 발은 죽음으로 내려가고 그 무덤이라고 표현되는 스올을 향하여 그의 발걸음이 재촉된다 하더라도 나도 한번 실컷 써봤으면 좋겠다. 나도 한번 실컷 가져봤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이 이 단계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별 의미가 없어요. 이런 걸 보면서 부자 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인생에 어떠한 기회가 나에게 주어질지 몰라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가 큰 부자가 될지 누가 알겠어요. 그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잘 여러분들이 평소에 익히셨다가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고 이런 신앙의 좋은 교훈들을 꼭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 절입니다. 그의 생명의 평탄한 길을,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그녀는 생명의 지름길을 숙고하지 아니하며 그녀의 행로들은 흔들거리지만 그녀는 그것조차도 모르고 있느니라. 아하. 이 물질에 사로잡히고 세상 향락에 취하여 하나님 앞에서 낯선 여인처럼 행하게 되면 어떤 일이 그들 내면에서 벌어지느냐? 생명의 지름길을 숙고하지 않아요. 천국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요. 사람이 구원을 얻는 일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어요. 거기에 숙고하지 않아요. 그저 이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과 꿀처럼 달콤한 세상의 향락과 기름처럼 미끄러운 세상의 그 폼나는 삶을 탐닉하다 보면 정말 인생에게 중요한 생명의 지름길을 숙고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세상 길은 흔들리는 세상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흔들리고 있다는 조차를 깨닫지를 못해요. 세상은 흔들흔들거리다가 결국은 무너지고 마는 것이거든요. 이것을 언제 깨닫느냐? 무너지고 난 다음에 깨닫고요. 놓쳐버린 다음에 깨달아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칠 절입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원문은 이렇습니다. 그러니 이제 내 아들들아 나에게 듣거라.
내 입의 말들을 하찮게 여기지 말거라. 세상에 물질이 있고 명예가 있어서 세상을 좋아하고 세상 속에 기쁨을 갖는다 할지라도 이것 잊지 말아라. 나에게 와서 들어라. 내 입의 말들을 하찮게 여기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주 돈 많은 부자가 돼도 하나님 말씀을 든든히 붙잡고 있으면 염려할 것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정말 신실한 부자가 되라고 축복하고 싶습니다. 팔 절입니다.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그녀의 길에서 아주 멀리 멀리 벗어나거라. 그녀가 사는 집의 출입문 가까이도 가지 말거라. 이 세상으로부터 멀리 멀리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녀가 살고 있는 세상에 그 출입문 가까이도 가지 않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럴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는 강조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지만 가까이 하고 거기에 푹 빠져서는 안 됩니다. 잊지 마십시오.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거기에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고 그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마다 때마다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시고 하는 모든 일에 함께해 주시고 또 강건하게 지켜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